이 종목의 흐름이 계속 똑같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비싸게 사실 필요 없어요. 요 밑에 선에서 사시면 돼요. 황금맥이 여러분들한테 찝어드렸습니다. 자, 그럼 오늘, 어, 제가 여러분들한테, 어, 요 컴퍼니케이 이십오 퍼센트 급등한 요 종목 후속으로, 어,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스톤브릿지 벤처스라는 종목입니다. 사실은 컴퍼니케이라는 지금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잖아요. 이 종목하고 재료가 똑같은 종목이에요. 어, 그러면은 이 정도, 예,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재료가 나왔는데 이거하고 똑같은 재료가 있는 종목이다. 어, 굉장히 또 기대가 되죠. 그럼 이 종목이 왜 떴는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. 자, 그 이전에 여러분들한테는 스톤브릿지 벤처스를 사천육백 원 밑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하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. 지금 문자로는 제가 스톤브릿지벤처스를 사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. 아직 타이밍이 좀 괜찮아요. 왜냐면 오늘 여러분들 좀 불안하시죠? 시장 불안하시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매수세가 재료가 터졌을 때 한 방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. 조금 나눠서 들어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스톤브릿지벤처스 같은 경우는 재료는 지금, 어, 좀 전에 보셨다시피 컴퍼니케이처럼 이십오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갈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나왔는데 조금, 어, 일 등주가 아니고 지금 이 등주다 보니까 좀 늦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면 차익 매물 나오고 올라가면 차익 매물 나오고 무슨 얘기죠? 단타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자, 그걸 이용해서 우리는 최대한 어떻게 밑에서 잡는다. 근데 중요한 건 스톤브릿지벤처스 보시면 요 까만 선 있죠. 요건 황금맥이 설정한 황금맥, 예, 그 까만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근데 검은 선 터치하고 조정 상승했다가 조정 나왔다가 또 여기 지지하고 또 레벨업하고 또 내려오면 또 까만 선 지지 나왔다가 또 레벨업하고 이러면서 몇 퍼센트 올라갔어요 벌써? 예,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. 이 까만 선만 터치하면 올라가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수는 까만 선 부근에서 매수하시라는 거예요. 그쵸? 이 종목의 흐름이 계속 똑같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비싸게 사실 필요 없어요. 요 밑에 사천육백 원 선에서 사시면 돼요. 황금맥이 여러분들한테 찝어드렸습니다. 매매는요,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매는요, 주식을 싸게 사야지 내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이미 급등한 종목 따라가시면 예, 손실 볼 확률이 팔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. 그럴 필요 없어요. 바닥에서 움직이 출발하는 종목을 사시면요, 수익도 커지고요. 남들이, 어, 추격 매수해서 삼 퍼센트 수익 볼 때 여러분들은 바닥에서 사면 예, 그의 한 세 배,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서 사는 게 중요해요. 자, 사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공략 잊지 마시고, 자, 그러면 제가, 어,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종목을 드린 이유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사실은 좀 전에 요런 재료가 나왔습니다. 무슨 재료냐?
자, 우리나라에서 어, 소버린 에이아이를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라고 했잖아요. 예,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과학기술부, 정보통신부에서요. 자, 두 시에, 그러니까 원래 두 시에 나올 재료예요, 이거 브리핑 자료가. 근데 벌써 나왔어. 자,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을 곧 발표를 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프로젝트 평가 발표를 해가지고 다섯 개 기업을 국가에서 에이아이를 밀어주겠다라고 했어요. 자, 그 첫 번째가 어디냐면 네이버 클라우드, 네이버 관련주죠. 뭐 네이버 관련주다라고 한다 그러면 당연히 네이버가 관련 수혜주가 있을 거고요. 근데 이런 네이버라는 큰 종목이 이런 재료에 움직이기는 어렵겠죠. 관련주 알체라 정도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업스테이지. 사실은 오늘 메인은 아마 요게 될 거예요. 자, 보시면 오늘 독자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관련해서 네이버 클라우드 대형 기업이죠. 에스케이텔레콤 대형 기업이죠. 엔씨에이아이 요거는 어, 비상장이고요. 엘지 경영개발연구원 요거 엘지 유플러스 다 우리나라 삼 대 통신사죠. 그쵸? 근데 얘는 비상장이고요. 자, 그리고 업스테이지 얘도 비상장이에요. 그런데 업스테이지 여러분들 얼마 전에 기억하세요? 업스테이지에 어떤 기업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투자한다라고 얼마 전에 이슈가 좀 있었죠. 그렇다 그러면 지금 업스테이지에 관련해서 이슈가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. 지난번에 아마 테슬라, 자, 제가 좀 보여드리면요, 이렇게 뉴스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머스크도 견제한 업스테이지 솔라 프로 투 글로벌 평가에서 십 대 모델로 선정했다. 전세계 빅테크들 다 물리치고 어, 십 대 이 글로벌 이 에이아이 모델로 선정이 됐다라는 이슈입니다. 자, 보시면 지피티 사 점 일 라마 매버릭 등 빅테크의 엘엘엠의 그 성능을 제치고 국내에 이 업스테이지가 개발한 솔라 프로 투가요, 전세계 십 대 에이아이 모델로 선정이 됐다 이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케이티, 에스케이텔레콤, 엘지 유플러스 여기하고 같이 오 대 소버린 에이아이 기업으로 업스테이지가 선정이 된 거예요. 그럼 요거 관련된 종목들 당연히 뜨겠죠. 그쵸? 자, 그래서 지금, 어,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, 방금 전에 드린 종목이, 어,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바로 여기 업스테이지에 투자한 기업이에요. 스톤브릿지벤처스. 여기에 투자한 기업이 뭐뭐 있냐? 이 기업만 있진 않겠죠? 좀 전에 보-, 보여드렸던 컴퍼니케이. 이 종목도 투자를 했어요. 그랬더니 현재 주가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. 대박이죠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방금 말씀드린 스톤브릿지벤처스. 자, 이 종목 주가 아직 낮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플리토란 종목. 이 종목은 아침부터 좀 급등이 나왔어요. 그래서 거래량이 좀 터졌습니다. 근데 지금 일 등을 누구한테 내줬어요? 컴퍼니 K한테 내줬잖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수급이 어떻게 가냐면 일 등주에 수급이 들어가요. 아침에. 이게 플리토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열두 시 넘어가니까 플리토가 컴퍼니 K로 간 거예요. 컴퍼니케이. 자, 이쪽으로 쑥, 쑥 들어갔죠. 여기 보시면 분봉 보면 땅 다음이 나온단 말이에요.
자, 보시면 열두 시부터 상승을 했죠. 아침에는 예, 플리토가 급등을 했다가 플리토에서 수급 빠지니까 컴퍼니케이로 갔어요. 자, 이제 컴퍼니케이로 수급이 빠지죠. 그럼 얘가 어디로 갈까요? 그렇죠. 세 번째 스톤브릿지 벤처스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디로? 스톤브릿지 벤처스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.